아유, 예쁘네. 예뻐. 응? 미용하니까 예쁘네. 근데 우리 미니는 조금 살 좀 빼야 되겠다. 너무 뚱뚱해졌구만. 그제? 집에서라도 좀 왔다 갔다 좀 돌아다녔는데 꼼짝도 안 하고 그 자리만 있으니까 그렇잖아. 응? 뭘 봐요? 나나? 뭘 그렇게 쳐다봐. 엄마 불러서 보고 있는 거야? 아, 이뻐. 미용해서 너무 예쁘다, 얼굴이. 응? 아구 이쁘다. 미니, 나나야, 미니 뽀뽀해줘. 나나야, 미니 뽀뽀해줘봐. 미니 뽀뽀해줘. 언니 예쁘다. 뽀뽀해줘. 응? 미용하니까 미니도 예쁘네. 나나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나나, 아구 예뻐. 미니야, 왜? 아이고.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예쁘네, 우리 애기들. 아이고, 예뻐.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미용하니까 예쁘다. 이렇게 예쁜 건 엄마가 대충 자르면 못 나가지고. 미안해. 아이, 사랑해. 아이, 예뻐.